자, 오늘은 여성과의 관계를 항상 말아먹는 매력이 없는 남자분들이 보이는 특징에 대해서 뼈아픈 현실을 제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매력이 없는 남자분들은 여성과의 공통점을 발견했을 때 마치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한 것 마냥 지나치게 호들갑을 떨어버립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영화 보는 걸 좋아하는데 여자분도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한대요. 그리고 내가 마라탕을 좋아하는데 여자분도 마라탕을 좋아한다고 하네요. 이게 그렇게까지 신기한 현상일까요? 아니면 일상생활에서 자주 발생하는 현상일까요? 당연히 일상생활에서 자주 발생하는 현상이겠죠. 그런데 매력이 박살난 남자분들은 이렇게 여자한테 호들갑을 떨어버리죠. 와, 마라탕, 마라샹궈 두 개를 동시에 좋아하신다고요? 제 주변에 마라탕과 마라샹궈를 동시에 좋아하는 여자분을 제가 처음 보네요. 저도 두 개 다 좋아하는데 헤헷. 앞으로 우리 음식 먹을 때 음식 취향으로 싸울 일이 없겠다 헤헷 라고 한다거나, 아, 영화 보는 걸 좋아하세요? 저도 쉬는 날에 영화 보는 거 좋아하는데 쉬는 날에 영화 한 편 때리는 여유를 즐길 줄 아는 품격 있는 여자분을 제가 오랜만에 만나네요. 우리 앞으로 심심할 때 영화를 보면 되겠다 헷 라고 한다거나, 이렇게 호들갑을 떨어버리는 순간 여자분들은 남자를 모태솔로, 무술아다, 찐따, 빵셔틀 이렇게밖에 인지하지 않습니다. 전형적인 찐따들이 여성과의 관계에서 실패해서 여성한테 점수를 따고자 보이는 억지 공감 중에 하나거든요. 간혹 이런 공감이 먹힌다 라고 헛소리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러한 공감이 먹히려면은 남자의 점수가 팔 점대인데 여자의 점수대가 오 점대면 가능합니다. 오 점대의 여자 입장에서 팔 점대의 남자가 자기한테 이렇게까지 공감을 해주는 일이 일평생 거의 발생하지 않는데, 그렇게 희귀한 이벤트가 나한테 발생하면은 남자한테 감동하거든요. 마찬가지로 내가 오 점인데 이러한 공감이 먹히려면은 이 점대의 여자, 차마 사람이라고 간주하기 힘든 형태를 띠고 있는 이 점대의 여자한테 이러한 공감이 먹히겠죠. 그런데 내가 오 점인데 같은 오 점대의 여자한테 이러한 공감대를 사용하면은 여자분들은 남자를 정확히 찐따, 무술아다, 모태솔로, 빵셔틀 이렇게만 인지하기 마련이겠죠. 그리고 매력이 박살난 남자분들은 어디에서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여자한테 평가받는 것을 겁나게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자를 위해서 우리가 센스 있게 분위기 좋은 식당을 미리 예약을 해둔 것이죠. 그러면은 그냥 여기 식당 어때? 분위기 좋지? 라고만 하면 그만인데, 찐따남들은 여기서 일 절, 이 절, 삼 절, 네 절까지 가버린다 라는 문제를 보이기도 합니다. 지연아, 너 이렇게 말하지 않고, 너한테 미리 말하지 않고 너를 위해서 서프라이즈 형식으로 이렇게 분위기 좋은 식당을 미리 예약하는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해? 라고 한다거나, 지연아, 항상 만나기 전에 남자가 정말 주도 면밀하고 계획성이 좋아서 너가 어디를 갈지 계획을 하지 않아도 남자가 알아서 다 계획을 짜와서 정말 편하기도 하고 다음에는 이 남자가 어떠한 데이트를 구상을 해올까 라는 기대감에 너를 설레게 만드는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해? 혹은 너가 말하지 않아도 네가 오늘 어떤 음식을 먹고 싶어 하는지 어디를 가고 싶어 하는지 척척 알아서 미리 예약을 해오는 그렇게 센스가 철철 넘치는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해? <laughs> 그게 나야 라고 한다거나 이딴 소리 좀 제발 그만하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여자한테 일방적으로 평가받기를 갈구하신다면 여자분은 여러분을 평가하는 면접관의 위치로 스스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상황에서만큼은 여자가 상대적인 가치가 압도적으로 우위에 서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자를 위해서 좋은 식당을 예약을 하고서도 여자가 좋은 평가를 내려줄지 안 좋은 평가를 내려줄지 전전긍긍하는 위치밖에 가져갈 수가 없어요. 여자한테 일방적으로 평가를 받기만 하는 것은 관계를 망쳐버리는 지름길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매력이 박살난 찐따분들은 항상 경쟁자를 질투하고 시기하고 깎아내리기에 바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썸녀가 있는데 그 썸녀가 연남동에서 다른 헌터한테 번호를 주는 것을 목격을 해버린 것이죠. 근데 그 여자한테 야 지연아, 너 설마 지금 나랑 연락 중인데 그 남자랑 연락할 거 아니지? 라고 하면은 여자분이 나를 싫어할까봐 쫄아서 어떻게 하냐면은 그 남자에 대한 험담을 해버리는 것이죠. 야 지연아, 그 남자 딱 봐도 여미새야. 주변에 여자 진짜 많을 것 같더라. 너 그 남자랑 연락하지? 너 진짜 남자 보는 눈이 엄청 없는 거다. 지연아, 너 설마 그 남자랑 연락할 거 아니지? 요즘 시국이 어느 때인데 길거리에서 번호를 물어본 남자랑 연락을 해. 정말 안 되는 거야. 라고 그 남자를 깎아내리기 바쁘죠. 물론 이러한 말과 행동이 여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나오는 순수한 행동 중에 하나겠지만 문제는 이렇게 순수한 행동이 여자한테 그렇게 매력적인 남자로 비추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남자가 자신감이 부족해 보이고 여유가 부족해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것은 관계를 망쳐버리는 도화선으로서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제 회원분의 실제 예시인데 강남역에서 여자한테 번호를 받은 것이죠. 근데 번호를 받던 도중 그 여자의 썸남이 와버린 것입니다. 제 회원분은 카톡을 통해서 썸남분이 매우 훈남이다 라고 그 남자, 경쟁자를 칭찬했지만 그 남자는 되려 제 회원분을 깎아내리기에 바쁜 것이죠. 근데 재미있는 것은 그 여성분은 점점 썸남을 정리하기 시작을 했고 제 회원분과의 관계를 진전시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제 회원분이 그 남자를 정리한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밥 먹는 내내 계속 회원분의 욕만 하더랍니다. 야, 너 설마 걔랑 연락할 거 아니지? 그 남자가 진짜 찌질해 보이더라. 야, 그 남자가 비리비리해 보이던데 걔가 남자 구실은 하겠냐? 하면서 계속 욕을 하는데 그 순간 세상 썸남이 매우 찌질해 보이더래요. 그래서 실제로 매력 있는 남자분들은 경쟁자가 선을 넘기 전까지는 딱히 반응하지 않아요. 그리고 어차피 나한테 안 될 놈이다 라는 것을 알기라도 하듯이 매우 여자한테 여유 있는 면모를 보여주기도 하죠. 그럴수록 여자분은 그 남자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다, 여유가 있다 라고 느끼기 마련이고요. 별것이 아닌 일에 남자가 호들갑 떨면서 후후 하면은 여자분의 입장에서는 이 남자가 과연 그 남자의 고환이 제 역할을 하고 있나? 라고 의심하기 때문에 항상 태연한 면모를 보이시길 제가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자와의 관계를 항상 망쳐버리는 매력이 없는 남자분들이 여자한테 어떤 면모를 보이는가에 대해서 제가 현실적인 부분을 한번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추가적으로 여러분이 여자를 만나면서 어떤 행동을 자제해야지만 여성과의 관계를 좋게 진전시킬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매력있는남자 네이버 본카페로 가입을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파이팅!